새신자 수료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입니다. 심지어 교회로 돌아오신 지도 얼마 안 되신 분이고요. 외압은 없었는지 먼저 궁금하고요. 먼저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시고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김승현입니다. <laughs> 약간 숨이 찬데 제가 사실은 처음에 <laughs> 워십을 제안받았을 때는 조금 용기가 <laughs> 안 나긴 했었어요. 근데 제가 아이가 둘인데 첫째 아이는 조금 무뚝뚝하고요. 이제 둘째는 딸이니까 애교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둘 다 똑같이 사랑은 하지만 어, 둘째가 저한테 막 이쁜 짓을 하고 이럴 때는 정말 너무 막 어쩔 때는 막 눈물이 날 것처럼 막 기쁘고 그런 걸 느끼거든요. 그래서 아, 이게 사랑은 정말 표현이구나. 그래서 하나님께 제가 이렇게 <laughs> 다시 돌아왔을 때 하나님이 저를 그 모습 그대로 정말 그대 기다려 주셨거든요. 그래서 그것에 감사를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저희 둘째 딸을 생각하면서 용기를 내게 되었어요. <laughs>
네, 각본이 없습니다. 네, 준비된 내용이 아닌데 너무 감동이 되는 이야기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제 물어보셨는데 저 양말은 도대체 어디서 구하는 거냐. 당연히 인터넷에서 사셨겠죠?
네, 이거는 여기 주현선 집사님께서 <laughs> 네, 준비해 주신 양말 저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집에서 꼭 소장하고 신으려고. <laughs> 네.
마지막으로 한 해를 돌아보시면서 또 어떤 감사의 기도 제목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.
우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교회를 몇 년 쉬고 돌아오다 보니까 진짜 더 느끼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하나님 떠나서 살 수 없고 아이들과 함께 같이 이렇게 기도를 할 수 있게 된 게 정말 올해는 가장 큰 감사입니다. <laughs> 네.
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